자, 프로야구 선수들은 어떻게 프로가 됐을까요? 아마추어 선수 시절에 그 선수들은 과연 열심히 해서 프로가 됐을까요? 빠따형의 생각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오늘 프로야구 선수들이 어떻게 프로야구 선수가 됐는지, 그 프로야구 선수들 중에 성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성공을 했는지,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공을 백 개를 더 치거나 백 개를 더 던진다고 해서 실력이 바뀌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이죠. 왜? 성공한 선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노력을 강조할까요? 어쩌면 이런 이유 때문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오늘 이야기는요, 실력에 있어서 노력은 한 장의 벽돌에 불과합니다. 벽돌 한 장을 쌓는다고 해서 건물이 완성될까요? 분명 건물을 지을 때는 벽돌이 필요하죠. 하지만 벽돌 한 장을 쌓았다고 해서 그 건물이 완성됐다라고는 절대 할 수 없는 거죠. 그렇지만요, 건물을 짓는 방법 중에 벽돌을 나르는 것도 포함이 된다. 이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벽돌을 나르는 사람 보고 너 건물을 짓고 있구나, 이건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나는 분명히 벽돌을 한 장 한 장 옮겼는데 왜 실력이 안 늘지? 나는 분명 성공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분명히 원리를 알고 들었고 지도자분들에게 그러한 지도를 받았는데 왜 나는 여전히 그대로지? 라고 하는 건 어떤 부분에서 잘못된 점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은 이 반응 자체가 나는 했는데 왜 안 되지? 이것 자체가 좀 잘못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저 사람은 밤새도록 노력을 해서 성공을 했대. 남들 백 개를 돌릴 때 천 개씩 스윙을 돌렸대. 그랬으니까 성공을 한 거야. 그러니까 너도 천 개씩 해. 지금 당장 노력해. 뭐 이런 이야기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 방법이 올바른 방법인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방법을 그냥 열심히 하는 것과 올바른 방법으로 실천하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현재 수도권에 웬만한 팀들의 웬만한 좋은 선수들이 다 몰려있죠. 예전보다 랩소도라든지 트랙맨 같은 전문적인 데이터 장비와 그리고 영양 쪽, 그리고 트레이닝 파트, 수많은 정보들로 인해서 선수들의 하드웨어를 보더라도 예전과는 다릅니다. 투수를 예를 들면 백사십 킬로미터는 이제는 여러분들 만만한 숫자입니다. 적어도 이제는 백사십 킬로미터에 대한 판타지는 사라졌어요. 백사십 킬로미터를 던진다고 하잖아요. 거기에 달리는 댓글들을 보면 백사십 킬로미터가 볼이냐, 백사십 킬로미터 가지고 되겠냐 라는 댓글들이 상당히 많이 달립니다. 제가 독립야구를 일 년 동안 운영을 했었죠. 그 선수들이 과연 백사십 킬로미터를 못 던져서 프로를 진출을 못했을까요? 그 선수들 중에 심지어 백사십오 킬로미터를 육박하는 공을 던짐에도 불구하고 못 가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어, 키움 히어로즈의 노운원 선수를 보니까 구속이 백이십 킬로미터가 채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 선수가 되고 일 군에서 활약을 하고 있죠. 이제는 하드웨어적인 그리고 구속, 그것만으로는 프로를 가겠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부끄러운 시대가 된 겁니다. 근데 이와 동시에 같이 사라져버린 게 또 있습니다. 노력에 대한 리스펙도 같이 사라진 거예요.
영화의 결말이나 결정적인 반전 한 문장만 보고 이 영화는 이제 다 안다고 말하는 그런 진짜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선수들이 넘치는 시대가 돼버린 거죠. 열심이라는 단어가 너무 촌스러워졌어요. 열심이라는 말은 아예 웃음거리가 돼버렸죠. 옛날에는 오전, 오후, 야간 학교 수업에 들어가지 않고 양을 많이, 그러니까 모두가 공장 같은 시스템에서 있었기 때문에 모두가 유사한 솔루션을 갖고 누가 더 오래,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입하느냐, 즉 시스템은 똑같고 결국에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투입량의 싸움이었던 거죠. 하나의 시스템 속에서 하나의 방식에 대한 모든 사람들의 무한 경쟁이었습니다. 그런데 실력을 만드는 조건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운동을 하던 시절과 현재 우리가 운동을 하는 상황은 정말 많이 달라져 버렸죠. 그 방식은 어떤 사람은 타격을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수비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주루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중요한 건 이렇게 자기만의 방식을 만들지 못한 사람들은 결국에 도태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점차 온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적어도 자기 방식을 갖는 것이 스탠다드가 되는 그런 시대로 진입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거죠. 이제는 모두가 각자의 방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것이 시대의 흐름처럼 느껴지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얘기하고 있는 야구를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고 어떻게 프로를 갈 수 있느냐. 제가 최근 어떤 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아주르와 추마라는 두 인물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각자의 피라미드를 완성하면 높은 지위를 받고 수많은 재물과 함께 은퇴해서 여생을 호화롭게 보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단, 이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조건이 있었어요. 모든 걸 혼자서 다 해내야 된다는 조건이죠. 이 두 명의 등장인물 중에요, 아주르는 즉시 일을 착수합니다. 크고 무거운 돌을 직접 끌어서 만들었죠. 몇 년에 걸쳐서 일 층을 다 쌓았어요. 기초를 다 닦은 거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입니다. 이제는 힘이 모자라 무거운 돌을 두 번째 층으로 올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르는 그 지역에서 가장 힘센 사람에게 찾아가서 근육을 키우고 힘을 어떻게 하면 낼 수 있을지 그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더 강력해져서 더 무거운 돌을 옮기는 그 전략을 선택한 거죠. 이렇게 몇 년 동안 아주르는 돌을 쌓았습니다. 천천히지만 계속 돌은 쌓이고 있었죠. 그런데 또 다른 등장인물인 우리가 까먹은 추마. 추마의 피라미드 자리에 딱 가봤더니 아무것도 안 쌓여 있는 거예요. 한 층도 안 쌓은 겁니다. 심지어 하나의 돌도 아직 옮기지 않았죠. 아주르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추마한테 찾아갑니다. 근데 추마는 집에 틀어박혀가지고 계속 뭘 하고 있는 거예요. 꼼지락꼼지락. 그래서 아주르가 너 뭐하냐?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추마는 아무것도 안 하고 책상에서 자기는 피라미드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아주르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쟤는 이상한 기계를 만드느라 시간 낭비를 했으니까 이, 삼 년의 기간은 절대 나를 따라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어느 날 추마가 이상한 기계를 딱 들고 오기 시작합니다. 도르래가 여러 개 달린 이상한 기계를 가지고 무거운 돌을 손쉽게 들어올리기 시작을 한 거죠. 바로 기중기를 발명을 한 거예요. 이 기계는 아주르의 일 년치 일을 일주일 만에 끝내버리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속도는 어떻게 됐을까요?
훨씬 더 빨라졌을 거예요. 아주르는 지금까지 자기가 해온 모든 노력 그리고 세월, 이런 것들이 모두 무너지는 느낌을 받았을 겁니다. 힘들게 무거운 돌을 들고 오르내리는 동안 추마는 계속 기계만 움직이면 되니까요. 결국에 팔 년이라는 시간 만에 추마가 피라미드를 완성을 하였고 약속받았던 부귀영화를 평생 누리게 됩니다. 반면 아주르는 지금까지 해온 시간과 노력을 포기하지 못해서 계속해서 근육을 키우고 평생 돌을 나르다가 결국에는 피라미드를 완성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두 사람 모두 혼자 피라미드를 만들라는 얘기를 들었죠. 이 책에서 이 이야기를 보고 내 삶이 지금 어디에 더 가까운지, 내가 하고 있는 야구가 과연 어디에 더 가까운지 이런 생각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아주르와 추마의 얘기는 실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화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내용은요, 굉장히 너무 뼈아플 만큼 현실적입니다. 가장 빠르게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뭐가 중요한지를 지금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어떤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노력은 필요한 것이 아니다. 노력보다 머리를 잘 돌려야 된다. 그런 얘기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완전히 그 반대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노력을 하기에 앞서서 구조를 만들고 구조를 만들고 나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프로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말해주지 않았던 야구의 진정한 비밀이죠. 인생은 유한합니다. 혼자서 피라미드를 완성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설령 성공한다 해도 인생의 대부분이 날아가 버리겠죠. 사실 이건 힘의 문제가 아니에요. 팔씨름 챔피언인 홍지승 선수 같은 사람이라고 해도 조금 더 빨리 만들 수는 있겠지만 그게 유의미한 차이를 만들 정도는 아니라는 거죠. 나는 과연 피라미드를 쌓기 위해서 기중기를 만들고 있을까? 아니면 팔 근육을 기르고 있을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피라미드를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슈마의 기중기처럼 나만의 야구 방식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죠. 제가 이야기를 처음 시작할 때 능률을 높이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른 방법이 뭘까요? 시간을 아끼는 노력입니다. 같은 노력이지만 어떤 차원에서 기술 향상을 결정짓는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계획 없는 많은 양의 노력은 더하기 성장은 될 수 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시간을 가지고 올바른 노력을 하게 된다면 곱하기 성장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기하급수적인 성장이 가능해진다는 말이죠. 심지어 이런 효율적인 노력에서 우위를 갖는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프로에서 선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더 단순화하고 효율화하는 그런 습관들, 폼, 그리고 기술의 구성, 나만의 방식으로 단순하게 만들어서 경기 효율을 높여야 합니다. 또 목표가 단순해지고 명확해지기 때문에 속도가 아주 빨라진다는 것이죠. 개인 차원에서 가치를 높이게 되면 나를 필요로 하는 팀이 많아지게 되고 그게 비로소 성공의 공식이 되는 겁니다. 내 기술의 값, 내 몸값을 올리기 위해서는 나만이 할 수 있는 희소성을 개발하거나 차별화 포인트를 만들어서 몸값을 올릴 수 있겠죠. 개인의 가치는 더하기 단위로 올라가지만 나를 원하는 팀이 많아질수록 이것은 곱하기 가치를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에프에이 시장만 봐도 그렇죠. 그러니까 개인적인 차원에서 시간 절약, 훈련의 질, 실력을 높이는 전략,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없다면 결국 나의 몸값은 올릴 수가 없는 겁니다. 능력에 대해서 오해하기 쉬운 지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시간을, 훈련을 많이 하면 더 좋은 선수가 되지 않을까? 더 오래 꾸준히 한다면 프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내 실력을 매일 똑같이 꾸준히만 한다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지금 이런 고민들은요, 전부 다 개인적인 차원, 즉 더하기와의 싸움을 한다라는 것이죠. 프로 야구 선수가 되려면 곱하기와 싸워야 돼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곱하기와 싸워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일시적으로 얻어지는 달콤한 더하기를 포기하더라도 앞으로 평생 동안 내 편이 되어줄 곱하기를 얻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프로 선수가 될 수 있고, 그래야만 내가 아마추어 시절 귀한 시간을 투자한 만큼 원하는 성과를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있죠. 곱하기는요, 영에다가 아무리 많은 숫자를 곱한다고 해도 그건 여전히 제로잖아요. 즉 올바른 방법이 아닌 방법으로 아무리 시간과 노력을 잘 사용하더라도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프로에서 성공한 선수들이 말해주지 않는 진정한 성공을 하는 방법. 프로에는요, 야구를 좀 한다는 사람들이 모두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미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은 다 기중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중기 대 기중기의 싸움인 거죠. 최소한 자기만의 시스템을 만들지 않으면 이 게임에 참가한다는 것 자체가 애초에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미 경쟁 자체가 안 되고 도태가 되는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프로에 또 진출을 하게 되면 프로 선수들끼리 또 경쟁을 해야 되고 또다시 싸움을 각오해야 됩니다. 새로운 레벨에서는 또한 새로운 경쟁이 시작되는 거죠. 프로에서 나만의 것을 만들어내지 못하면 결국 또 도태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이고 영원한 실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만의 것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경쟁을 피한다고 나는 다시 팔 근육을 키울 거야, 이 방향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차원을 다르게 한다면 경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낮은 차원으로 가는 건 잘못된 선택이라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이런 질적인 노력에 대해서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자신만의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많이 여기저기 이야기하고 다녔어요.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지느냐? 질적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 양적 노력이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와 같은 말이 아닌데 같은 말 취급을 해버리는 거예요. 사실 이것은 레벨이 올라가고 나면 거기서 또 양적 노력의 싸움이 시작되고 차원을 바꾸기 위해서 또 질적 노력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양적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또 이러고 보니까 질적 노력을 강조하는 사람들이 그런 건 필요 없다, 이런 말을 하는 경우가 또 생기게 되는 거죠. 어느 쪽도 소홀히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야구를 잘하고 싶고 어느 때보다도 이 야구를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우습게 여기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야구를 잘하기를 원한다면 계속 계속 그 씨앗을 만들고 뿌리고 싹이 트는 곳에서 곱셈의 게임을 해야 됩니다.
곱셈의 게임을 하다가 다시 경쟁 상대가 많아지면 거기서 한 차원 더 올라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이 사실은 변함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하면 실력을 향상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어, 프로에서 성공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프로라는 곳에 진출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훈련을 하다가 해볼 수 있는 음, 그런 기술들을 아주 천천히 해보세요. 내가 만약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면 당장 훈련을 멈추세요. 그리고 생각을 하세요. 많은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에 그 많은 생각 중에 좋은 생각이 나올 것이고, 그 좋은 생각을 내가 플레이를 하면서 시범을 해보세요. 그러다가 보면 여러분들만의 방식이 생길 겁니다. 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노력하고 있는데 그 노력이 쓸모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이것이 잘못된 것처럼 느껴진다면 제가 말하는 방식대로 모든 것들을 멈추고 일단은 기준기를 만드는 더하기의 개념이 아닌 곱하기의 개념을 가지고 야구 실력이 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